안녕하세요 여러분. 광장 로펌이라는 이름이 등장한 순간 분위기는 일시적으로 반전되는 듯했다. 국내 최상위권 로펌이 본격적으로 개입했다는 것은 단순 대응이 아니라 전략적 전면전 선언이나 다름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정작 공개된 입장문은 예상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 논리적 구조는 허술했고 설명은 단편적이었다. 대중은 광장의 이름값과 비교해 현저히 떨어지는 완성도를 보며 오히려 더 큰 혼란과 의구심을 느꼈다. 논란의 중심은 역시 이천만 원 송금 문제였다. 박나래 측은 해당 금액이 어머니의 개인적 선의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설명했지만 여러 정황을 고려하면 이 해명은 신뢰도를 확보하기 어려웠다. 하루 동안 두 명의 매니저에게 각각 일천만 원씩 동일 금액을 송금했다는 점, 사전 협의 없이 갑작스럽게 이루어졌다는 점, 그 시점이 논란 발생 직후라는 점. 이 모든 요소는 도와주기 위한 행위라기보다 사건을 잠재우기 위한 일종의 긴급 자금 집행, 즉 합의금 성격의 의혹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다. 더 큰 의문은 매니저들이 돈을 확인하자마자 즉시 반환했다는 부분이다. 정말 도움을 받는 상황이라면 왜 즉시 거절했는가? 해당 금액이 선의였다면 왜 박나래 측은 반환 이후 아무런 문제 제기나 설명을 하지 않았는가? 선의라면 이어질 대화가 존재해야 하지만 이 사건에서는 모든 것이 침묵 속에서 이루어졌다. 이 침묵은 의문을 해소하기보다 확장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했다. 핵심은 결국 한 질문으로 귀결된다. 과연 박나래 본인은 이 송금 사실을 정말 몰랐을까? 그녀의 기획사는 가족 경영 형태이며 실질적으로 모든 자금 흐름은 박나래 본인의 명의와 결정 아래 움직인다. 이런 구조에서 하루 만에 거액이 이동했는데 실소유주가 이를 전혀 몰랐다는 주장은 상식적 차원에서도 설득력을 잃는다. 더구나 만약 이 송금이 개인 계좌가 아닌 법인 계좌에서 나간 것이라면 몰랐다는 해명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법인의 회계는 단순한 가족 간의 용돈 이동이 아니라 명확한 책임과 보고 체계가 요구되기 때문이다. 광장 로펌 역시 이 부분에 대해 구조적 설명을 제시하지 못했다. 송금의 출처, 결정 과정, 박나래 본인의 개입 여부. 이러한 핵심 요소는 해명문 어디에도 없었다. 이는 결국 대중에게 하나의 신호로 읽혔다. 대형 로펌조차 방어 가능한 팩트를 확보하지 못했다는 신호. 그래서 논란은 수습되기는커녕 더 크게 번졌다. 결국 광장의 등판은 전략적 카드가 아니라 오히려 약점을 노출한 순간이 되어버렸다. 로펌의 이름값과 실제 해명 간의 괴리가 너무 컸고 해명은 논점을 좁히기보다 오히려 의혹의 영역을 넓히는 방향으로 작용했다. 대중은 방어 논리가 허약하게 무너지는 모습을 목격했고 이는 박나래 논란이 되돌릴 수 없는 지점으로 향하는 출발점이 되고 있다. 박나래 논란을 걷잡을 수 없이 키운 진짜 뇌관은 의료법 위반 의혹이었다.
광장 로펌이 발표한 해명문은 단 두 문장에 불과했지만 바로 그 두 문장이 파국의 출발점이 되었다. 왕진을 요청해 링거를 맞았으므로 법적 문제는 전혀 없다는 주장. 이 말은 논란이 확대되는 것을 막기 위한 방패막이로 사용되었으나 사실 확인이 이어지면서 방패가 아니라 오히려 스스로를 찌르는 검이 되어 돌아왔다. 왕진은 의사가 환자의 집으로 찾아가 진료하거나 치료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 단어를 선택하는 순간 박나래 측은 의료 행위가 합법적이고 정상적인 절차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이미지를 대중에게 전달하고자 했다. 그러나 디스패치 보도로 드러난 사실은 그 이미지와는 정반대의 현실이었다. 가장 먼저 붕괴한 부분은 진료 장소였다. 왕진이라는 단어만 들으면 누구나 환자의 집을 떠올리지만 실제 촬영된 사진 속 장소는 박나래 자택이 아니었다. 서울 한남동과는 전혀 무관한 일산의 한 오피스텔이었다. 이 오피스텔은 의료기관도 아니고 위생 기준을 갖춘 시술 공간도 아니며 단순한 주거용 공간이었다. 그런데 이곳에서 영양수액, 링거 투여, 붓계약 제공 등의 의료 행위가 이루어졌다. 이 단 하나의 사실만으로도 왕진이라는 해명은 무너진다. 왕진이 성립할 기본 조건조차 충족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게다가 사진 속 상황은 의사가 아닌 일반인이 시술 도구를 꺼내 투약하는 장면으로 보였다. 의료시설이 아닌 장소에서 면허 없는 이가 의료 행위를 했다면 이는 의료법 위반 중에서도 가장 명백한 유형에 해당한다. 의혹을 더욱 키운 것은 이른바 주사 이모라고 불린 인물의 정체였다. 카카오톡 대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 인물은 실제 의사가 아니었다. 그가 운영하는 법인은 화장품 제조 및 도소매 사업이었고 의료 면허와 관련된 어떤 자격도 찾아볼 수 없었다. 그러나 그가 소유한 오피스텔에는 대량의 약물과 수액 세트가 쌓여 있었다. 일반인이 확보하기 어려운 수량의 전문 의약품들이 확인되자 의혹은 단순 투약 차원을 넘어 불법 약물 유통 가능성까지 확대되었다. 의료 면허가 없는 인물이 영양제와 수액을 투여했다면 이는 단순 위법이 아니라 명백한 범죄 행위이다. 약물을 제공받은 당사자가 이를 알았는지 여부에 따라 처벌 수위는 달라지지만 현재 남아있는 카카오톡 메시지는 박나래가 적어도 그 인물이 의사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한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박나래의 카카오톡 메시지에는 이동 차량에서 링거를 맞았다는 정황, 문고리에 약을 걸어두고 갔다는 내용이 등장한다. 이는 의료 행위로 인정할 수 없는 비정상적이고 위험한 방식이다.
병원 내 장소에서 무면허자가 약물을 투여하는 행위는 의료법뿐 아니라 약사법까지 동시에 위반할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정황은 논란 초기에 변호인이 내세운 합법적 의료 서비스라는 주장과 정면으로 충돌하며 변호인단이 사건의 실체를 충분히 파악하지 못한 채 방어 논리를 꾸린 것 아니냐는 비판으로 이어졌다. 또한 해외 촬영 일정에서도 주사 이모가 동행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단순한 친분으로 동행했다고 설명했지만 증거들은 이것이 우연한 동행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약물 투여를 계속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음을 더욱 강하게 암시한다. 합법적 의료 서비스라면 해외까지 무면허자를 데리고 다닐 이유가 없다. 이 사실은 의료 행위가 박나래의 일상 전반에 깊이 스며들어 있었음을 보여주며 논란의 심각성을 한층 더 확대시켰다. 결정적으로 박나래의 메시지에서 드러난 문장들은 상황을 더욱 암울하게 만들었다. 집 근처 병원은 안 다녀야겠다는 말, 항생제를 먹었어야 했다는 말, 컨디션이 회복됐다는 언급. 전문가들은 이 표현들이 정상적인 의료기관에서는 처방하거나 제공하기 어려운 종류의 약물 또는 시술을 받았음을 의미한다고 지적한다. 즉 병원에서는 못 받거나 받기 어려운 무언가를 오피스텔에서는 받을 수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녀는 병원을 피하고 그 오피스텔을 찾아간 것 아니냐는 의혹이 자연스럽게 제기된다. 모든 정황이 연결되기 시작하면서 광장 로펌의 해명은 순식간에 무너졌다. 왕진이라는 단어는 의료 행위를 합법적으로 보이게 하려는 방패였지만 실제 사실과 거리가 너무 멀었기 때문에 오히려 박나래 측의 방어 논리를 무너뜨리는 결정적 취약점이 되어버렸다. 왕진이라는 두 글자는 단순한 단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사건의 신뢰도를 뒤흔드는 파국의 출발점이었다. 대형 로펌을 선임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실과 맞지 않는 해명으로 사건을 더욱 악화시킨 셈이다. 이제 대중의 관심은 단순 논란을 넘어 의료법 위반 여부에 대한 수사기관의 판단으로 향하고 있으며, 방어 논리가 무너진 지금 상황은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심각해지고 있다. 박나래 측이 논란의 폭발 이후 가장 먼저 꺼낸 카드는 매니저들을 상대로 한 공갈 혐의 고소였다. 이는 통상적으로 연예계에서 위기를 잠재우기 위해 사용되는 강한 방어 기제다. 고소를 통해 상대를 위축시키고 언론의 관심을 사건의 본질이 아닌 법적 공방으로 돌리려는 전략이 종종 활용된다. 그러나 이번만큼은 그 전략이 통하지 않았다. 도리어 역풍이 되어 박나래를 향한 의구심만 극대화시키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다. 공갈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법률상 매우 엄격한 조건이 충족돼야 한다. 협박을 통한 재산상 이득의 취득 또는 요구가 명확하게 입증되어야 한다. 하지만 현재까지 공개된 정황만 보면 매니저들이 박나래에게 물리적 위협이나 생명, 신체, 재산, 명예에 대한 구체적 해를 고지한 흔적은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는다. 박나래 측이 주장하는 심리적 압박감이라는 표현은 협박죄를 인정하는 법적 기준과는 현저히 동떨어져 있다.
법은 주관적 감정이 아니라 객관적 위협을 요구한다. 이런 기본적인 법리 구조를 고려하면 공갈 혐의 고소는 처음부터 성립 가능성이 극히 낮았다. 대중 역시 이를 직감적으로 인식했고, 따라서 박나래가 피해자라는 프레임은 설득력을 얻지 못했다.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든 것은 박나래 측이 내놓은 또 다른 주장, 즉 매니저들의 법인 자금 횡령 가능성 제기였다. 횡령이라는 단어는 언제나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는 강력한 단어지만 정작 그 내용은 아무것도 드러나지 않았다. 사건이 촉발된 지 시간이 꽤 흘렀음에도 규모를 파악 중이라는 모호한 문장만 반복되고 있다. 횡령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가장 먼저 제시돼야 하는 것은 금액의 크기와 사용 내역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자금이 부정 사용되었는지에 대한 구체적 증거다. 그런데 박나래 측은 단 한 번도 이러한 정보를 공개하지 못했다. 그 결과 여론은 이 주장을 본질적인 문제를 흐리기 위한 의도적 물타기로 인식하기 시작했다. 본안에 대한 답을 하지 못할 때 흔히 사용되는 전형적인 전략이라는 것이다. 그러나 무엇보다 상황을 더욱 악화시킨 것은 박나래 측의 결정적인 침묵이다. 공갈이라는 단어를 썼다면 매니저들이 어떤 말을 했고 어떤 요구를 했으며 어떤 방식으로 압박했다는 것인지 구체적인 내용을 제시해야 한다. 하지만 지금까지 알려진 사실은 새로운 주장들이 있었다는 말뿐이고 그 주장들이 무엇이었는지 설명하는 과정은 단 한 줄도 없다. 증거가 있다면 공개하면 된다. 공개하지 못한다는 것은 논리를 뒷받침할 실체가 부족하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밖에 없다. 이미 의료법 위반 의혹 해명에서 사실과 다른 내용들이 드러나며 신뢰도가 붕괴된 상황에서 침묵은 더욱 치명적이다. 대중은 설명되지 않는 공백을 의혹으로 채운다. 특히 그 의혹이 이미 폭발한 상태라면 침묵은 곧 인정으로 간주된다. 이렇게 공갈 프레임과 횡령 프레임이 여론전에서 실패한 이유는 명확하다. 법적으로 설득력이 없고 사실관계가 구체적으로 제시되지 않았으며 해명과 주장이 서로 충돌하는 상황에서 박나래 측은 단 한 번도 명확한 근거를 제시하지 못했다. 결국 이 전략은 위기를 수습하기는커녕 여론의 역풍을 불러오는 기폭제가 되어버렸다. 지금의 상황은 단순한 해명 실패가 아니다. 이미 신뢰의 기반이 붕괴된 상태에서 무리한 맞고소는 오히려 더 큰 파문을 일으키며 박나래에게 향한 의문과 비판을 가속화시키고 있다. 공갈과 횡령이라는 강한 단어가 동원됐지만 그 단어들은 본질을 가리는 데 실패했고 오히려 방어 논리의 빈틈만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장치가 되고 말았다. 이 모든 요소들이 겹겹이 쌓이면서 박나래가 선택한 맞고소 전략은 되돌릴 수 없는 역효과를 낳고 있다.
여론은 완전히 돌아섰고 법률적 해명은 이미 힘을 잃었으며 사건의 무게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깊어지고 있다. 지금 박나래 앞에 놓인 것은 무너진 프레임의 잔해뿐이며 여론은 더 이상 그녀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런 상황에서 그녀가 방송 활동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은 점점 불투명해지고 있다.